안녕 친구들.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 쌤이야. 주식공무원 코가 좀 맹맹한데 감기 조금 걸린 것 같아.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고. 우리 시장 어제 전 주말 미중 무역협상의 어떤 1단계 합의에도 불구하고 최근 가파르게 이렇게 올랐었잖아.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차익 매물이 조금 나오면서 보합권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결국 7일 만에 하락세로 마감했는데 그렇게 뭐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 뭐 무조건 오르는 주식이 어디 있겠어. 이 정도는 쉬어가줘야지. 그치? 또 오히려 어제는 이런 눌림에 대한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았으면 좋았을 만한 그런 날이기도 했어. 그래서 주식공무원과 같이 주식하는 정회원들에게는 추가 매수 의견을 줬지. 우리나라 주식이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 또 해외 주식 차트 역시도 이렇게 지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다우존스와 또 상해 종합이 지금 현재 커플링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중요해. 우리나라 주식도 다우와 상해 모두 따라갈 확률이 더 높아졌으니까 그만큼 상승 확률이 조금 더 높아졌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 주식 공무원은 양봉에 매수하지 않고 음봉에 매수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되도록이면 음봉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그렇지가 않더라고. 개인 투자자들은 뭐 시뻘건 양봉에 이끌려 가지고 매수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주식은 조금이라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어떤 심리적인 멘탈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 많이 흔들어도 나는 저가에 샀다 그러면 기다릴 수 있는데 조금 흔들려도 내가 고가에 샀다 그러면 쉽게 손실로 전환되기 때문에 팔고 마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지. 주식공무원이 오늘 배경화면으로 은봉초등학교를 집어넣는데 은봉초등학교 학생 수는 62명밖에 안 되더라고. 일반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데 역시 뭐 은봉초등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적은 만큼 그만큼 음봉에 사는 친구들이 적다는 얘기가 될 것이고 그만큼 음봉에 사는 친구들은 저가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주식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다. 뭐 이렇게 조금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주식공무원 나름대로 유머인데 아침에 좀 썰렁했지. 그런데 매수는 조금이라도 싼 가격에 사도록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양봉보다는 음봉에 사는 습관을 지녀야 이렇게 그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고, 또 그런데 이런 친구들 있잖아. 내가 주식시장에 내가 사야지 되는데 음봉에 살려고 기다렸다가 안 사지고 그냥 올라가는 경우들 있다고 말하는데 그게 무슨 걱정이야. 나는 현금 쥐고 있잖아. 현금 쥐고 있으면 다른 종목들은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다고. 물론 제일 걱정인 것은 시장가로 비싸게 샀는데 내가 사자마자 주가가 폭락하는 그런 상황이 걱정인 거지, 안 사서 기회를 놓쳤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렇게 머릿속에서 빼서 집어 던지길 바래. 이 연습 굉장히 힘든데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야. 그래서 주식 공무원이 계속 이런 멘탈적인 관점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정회원들에게는 왜 그래야만 하는지에 대한 어떤 논리와 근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거든. 그래서 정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신압으로 어떤 주식하는 습관이 좀 바뀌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 그러니까 꼭 기억하도록 해. 또 최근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이런 것들이 잘 나가잖아. 그러니까 물어보는 친구들 되게 많더라고. 이거 지금 팔아야 돼요? 내가 유튜브에도 이 내용을 올렸더니 글 보고서 조금 안정감은 가졌지만 절반은 팔았다, 이런 어떤 댓글이 달리던데, 지금 현재는 매도의 시그널은 보이지 않아. 내가 얘기했잖아. 사람들이 공포를 느낄 때 우리는 더욱 탐욕스러워져야 되는 거야. 여기에서 조금 찔끔 잘라먹는 그런 어떤 매매는 지금 현재는 옳지 않은 것 같고, 또 이제 삼성전자 뒤에 삼성 후자, 말장난이지. 삼성전자 뒤에 나올 삼성 후자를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 종목을 혼자 찾기 어려우면 뭐 주식 공무원과 같은 이런 전문가의 힘을 빌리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당연히 매수의 이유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종목 선정이 어렵듯이 어떤 그 종목을 매수하고 그것을 어떤 가지고 가는 리딩도 상당히 중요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무료방에서 이렇게 그냥 툭툭 알려주는 종목을 덥석덥석 매수하는 것은 조금 지양하도록 해. 시장은 그동안 악재로 생각되었던 것들이 하나둘씩 풀리고 있잖아. 첫 번째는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내용인데, 이게 이제 1차 합의를 했지. 이게 이제 당장 무역 합의를 하긴 했지만 좀 막연하기는 해. 그런데 이게 이제 올해 말보다는 내년 1분기에 좀 더 구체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 1분기에 좀 더 구체화된다면 중국과 우리나라의 어떤 경기는 좀 더 좋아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고, 지금 현재 그 트럼프가 왜 이런 무역협정 합의를 했는지 되게 궁금한 친구들 많을 거야. 내가 많을 텐데 내가 좀 설명을 해주면, 첫 번째는 트럼프는 이번 합의를 대선에 이용하기 위해서 합의를 한 거야. 가장 첫 번째는 중국에서 미국산 농수산물을 사준다, 이런 어떤 의견을 내놨잖아. 그걸 또 강조하고, 이건 뭐냐면 트럼프의 지지 기반인 농산물 생산자들에 대한 지지율 확보가 첫 번째인 거고, 두 번째는 주식시장이 굉장히 상승을 해야 이게 이제 그 트럼프가 본인이 어떤 굉장히 중요한 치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 그리고 이게 우리가 저거랑 똑같아.
10번 안 해줬다가 한 번 잘해주면 되게 잘해주는 것 같잖아. 이게 이제 어떤 착시 효과인데 트럼프는 이 착시 효과를 노리는 것 같아. 그래서 경제에 계속 압박을 가했는데 지금 현재 좀 풀어주는 모습을 보면서 경제가 좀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현재 현황, 트럼프는 지금 현재 그 탄핵을 당하고 있잖아. 이런 어떤 그 민주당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지금 전략적 선택을 한 거라고 보면 크게 틀리지 않지. 그러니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지금 현재 아직 구체화되지 않은 내용, 뭉뚱그려서 올라가는 내용에는 옥석이 가려질 때까지 그동안 떨어졌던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지. 그러니까 확률이 높아진 시장이 되었으니까 지금 우리는 예전보다 내가 맨날 기다리라고 했잖아. 조금 더 적극적인 투자가 이제 가능해진 거야. 그리고 이렇게 적극적인 투자 방향을 태세를 전환한다 해도 손실을 볼 가능성은 예전보다 좀 적어진 거잖아. 그리고 그런 어떤 이런 상황을 반영하듯이 유가가 어느덧 60달러까지 올랐거든. 또 그리고 채권 가격은 하락했지. 이게 뭐냐면 시장 경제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얘기고, 그만큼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자, 친구들 이제 그 상황 파악 됐어? 이제 물 들어올 거고 친구들은 노져야 되니까 빨리 자리 앉도록 해. 주식 공무원이 신호 줄 테니까 이제 땅 하면 우리 노 젓는 거야. 열심히 우리 친구들 부자 되는 그날까지 주식공무원도 도와줄게. 오늘도 화이팅 해보자고. 주식공무원 채널 이렇게 좋은 채널이잖아. 구독, 추천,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하고 아는 지인들한테도 이런 좋은 건 좀 같이 나눠줬으면 좋겠어. 지인들한테도 주식공무원 채널 알려주면 욕먹을 일은 없을 거야. 그러니까 함께 주식공무원 채널 조금 많이 홍보해줘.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고 지금까지 주린이 친구들의 영원한 주식 동반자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 쌤이었어. 오늘도 화이팅하자. 빠이빠이 짤짠.